십계명의 핵심은 무엇인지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삶의 빛이 되는 아주 특별한 약속, 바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십계명에 대해 이야기 나누려 합니다. 이 열 가지 계명은 단순한 규칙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방법을 알려주는 나침반과 같습니다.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마라. 오직 한 분이신 창조주 하나님만을 섬기라는 말씀입니다. 둘째, 우상을 만들거나 섬기지 마라. 어떤 형상으로든 하나님을 표현하거나 그것에 절하는 것은 금지됩니다. 셋째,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마라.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함부로 사용하거나 욕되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넷째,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엿새 동안 열심히 일하고 하루는 쉬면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배하며 재충전하는 시간입니다. 다섯째, 부모를 공경하라. 가정 안에서 사랑과 존경을 실천하는 것은 기본입니다. 여섯째, 살인하지 마라. 생명을 주신 하나님 앞에서 인간의 생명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이 존엄합니다. 일곱째, 간음하지 마라. 가정과 부부관계의 순결함을 지키라는 말씀입니다. 여덟째, 도둑질하지 마라. 타인의 재산을 탐내거나 부당하게 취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홉째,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언하지 마라. 진실을 말하고 다른 사람을 속이지 말라는 교훈입니다. 열째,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마라. 마음으로 다른 사람의 것을 부러워하거나 빼앗으려는 마음을 품지 않는 것입니다. 이 열 가지 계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의 선물입니다. 이 계명들을 마음에 새기고 실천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 안에서 참된 자유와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